새벽이 백두대간 산맥 위로 떠오르고 있었다. 황금빛 햇살이 광활한 산림지대를 비추며 무릎 높이의 풀잎 끝을 첫 햇빛으로 물들였다. 울창한 숲속 큰 바위 근처에서 암컷 시베리아 호랑이가 강렬한 진통을 겪고 있었다. 그녀의 근육질 몸은 고통의 파도마다 긴장했고 황금빛 털에 검은 줄무늬가 땀으로 반짝였다. 이곳은 이상적인 출산 장소가 아니었다. 암컷 호랑이는 동굴이나 나무 구멍을 찾으려 했지만 진통이 너무 갑작스럽게 시작되었다. 본능은 시간이 다가왔다고 말해주었다. 긴장된 5시간이 지나고 마침내 5마리의 새끼가 야생 산림에 태어났다. 처음 4마리는 각각 약 6, 59로 건강했고 곧바로 어미의 젖을 찾았다. 그들은 백두대간의 공기를 처음으로 힘차게 들이마시며 관심을 요구하는 작은 울음소리를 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새끼는 늦게 태어났고 훨씬 작았다. 약 400개 불과한 그의 몸은 가늘고 약했다. 그의 울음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미약했다. 어미 호랑이는 그를 철저히 핥아 호흡과 혈액순환을 자극하려 했지만 그의 생명 징후는 불안정해했다. 다음 3일 동안 어미는 새끼들을 계속해서 장소를 옮기며 한 곳에 너무 오래 머무르면 포식자를 끌어들일 것이라는 본능적 경고를 따랐다. 매번 그녀는 새끼들을 하나씩 조심스럽게 입에 물고 키 큰 풀밭을 지나 이동했다. 처음 4마리는 잘 자랐지만 막내는 전혀 나아지지 않았다. 그는 젖을 먹을 때 형제들과 경쟁할 힘이 없어 종종 밀려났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생명력은 약해졌다. 넷째 날 아침, 어미는 뭔가 잘못되었음을 깨달았다. 막내의 천이 떨어지고 심장 박동이 불규칙했다. 그의 작은 눈은 점차 포기하듯 열리고 닫혔다. 어미는 계속 그를 핥았지만 반응은 점점 약해졌다. 멀리서 자동차 엔진 소리가 들리자 어미는 경계했다.
약 150m 떨어진 산길에 세 대의 랜드로버가 나타났다. 차들은 천천히 움직이며 가끔 멈춰서서 관광객들이 멀리 있는 사슴 무리를 촬영했다. 어미 호랑이는 키 큰 풀밭에 숨어 그들을 관찰했다. 그녀의 날카로운 황금빛 눈은 특히 올리브색으로 칠해진 마지막 차량을 주시했다. 약 30분 후 차량 행렬이 완전히 멈췄다. 가이드가 멀리 이동하는 사슴 무리를 가리켰다. 차차 차낭이 활짝 열리고 관광객들이 카메라를 들고 몸을 내밀었다. 어미 호랑이는 마지막 차량에서 혼자 뒷좌석에 앉아 있던 남자를 눈여겨보았다. 다른 관광객들과 다소 떨어져 있었다. 어미는 막내를 바라보고 다시 차량을 보았다. 의식적인 생각이 아닌 깊은 본능에서 결정이 내려졌다. 그녀는 막내를 부드럽게 입에 물고 풀밭을 통해 조심스럽게 접근했다. 소리 없이, 불필요한 움직임 없이 그녀는 차량 뒤쪽으로 다가갔다. 빠르고 강력하며 정확한 점프. 어미는 막내를 남자의 옆자리에 놓았다. 그 남자, 이민재 54세는 다른 방향을 보고 있었다. 짧은 순간 어미의 시선은 충격받은 이민재의 눈과 마주쳤다. 적대감도 위협도 없이 오직 침묵의 메시지만이 전달되었다. 그리고 그녀는 나타났던 것처럼 빠르게 사라져 기다리고 있는 나머지 네 마리 새끼들에게 돌아갔다. 어미 호랑이는 그 지역으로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다. 본능은 나머지 네 마리 새끼의 생존이 인간의 존재가 있었던 곳에서 멀리 떨어진 안전한 장소로 이동해야 한다고 말했다. 이민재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할 시간이 없었다. 한순간 그는 카메라 렌즈로 사슴 무리를 보고 있었고, 다음 순간 작은 젖은 생명체가 그의 옆자리에 놓여 있었다. 그리고 암컷 호랑이가 풀밭으로 사라지는 이미지가 그의 마음에 각인되었다. 그의 놀란 외침이 그룹 전체를 경악하게 했다. 15년 경력의 35세 사파리 가이드 김지훈은 상황을 빠르게 평가했다. 그는 야생동물의 이상 행동을 많이 보았지만 이런 일은 처음이었다. 어미 호랑이가 새끼를 인간에게 맡기는 것이라니.
이 새끼는 죽어가고 있어요. 지훈이 작은 생명체를 조심스럽게 안으며 말했다. 즉시 보존센터로 가야 합니다. 45분간의 긴장된 운전 끝에 그들은 백두 야생동물 보존센터에 도착했다. 42세의 수의사 최수진 박사는 생사를 다루는데 익숙한 침착함으로 이 긴급 상황을 맞았다. 그녀의 숙련된 손은 생명 징후를 확인하며 작은 가슴에 청진기를 댔다. 심각한 영양실조, 탈수, 천 저하. 그녀는 의료 장비를 준비하며 나열했다. 심장의 이상 잡음이 들립니다. 선천성 결함일 가능성이 있어요. 최 박사는 큰 기대를 주지 않았다. 밤을 넘길 확률은 20%에 불과했지만 의료팀은 가능한 모든 것을 했다. 그들은 작은 정맥 주사를 놓아 체액과 전해질을 보충하고 고온 인큐베이터에 새끼를 넣고 위관을 통해 포도당 용액을 조심스럽게 먹였다. 이민재는 사파리 그룹과 함께 계속해야 했지만 머무르기로 했다. 아무도 그가 조기 은퇴 전 서울에서 선천성 심장병 전문, 소아심장 전문의였다는 사실을 몰랐다. 그리고 3년 전 희귀 심장 질환으로 외아들을 잃었다는 것도 몰랐다. 도울 수 있을까요? 이민재는 최 박사가 작은 생명체를 위해 약물 용량을 조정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모습을 보며 물었다. 이후 72시간 동안 그는 치료실을 거의 떠나지 않았다. 그는 항생제 용량 조정, 생명 징후 모니터링, 새끼에게 적합한 특수 수유 기술 개발을 도왔다. 그들은 새끼를 기회라는 뜻의 기회라고 이름 지었다. 그것이 새끼에게 필요한 전부였기 때문이다. 넷째 날 기적이 일어났다. 기회는 약하지만 결연한 눈을 떴다. 그는 자극에 반응하기 시작했고 처음으로 특수 젖병에서 우유를 받아들였다. 매일 생명이 조금씩 돌아왔다. 매 그램의 체중 증가는 승리였다. 이민재는 귀국 비행기를 연기했다. 일주일이 2주 그리고 한 달이 되었다. 그는 보존센터 근처에 작은 방으로 이사했다.
매일 그는 기회를 돌보며 불규칙한 심장 박동을 모니터링하고 어미에게 배웠어야 할 기본 기술을 가르쳤다. 최 박사는 처음엔 그의 개입을 회의적으로 보았지만 점차 그의 의학적 경험과 헌신의 가치를 인정했다. 그들은 함께 기회를 위한 특별 치료 프로토콜을 개발했다. 2개월 후 최 박사는 말했다. 이제 저희가 할 수 있어요. 꼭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이민재는 떠날 수 없었다. 기회의 눈에서 그는 익숙한 무언가를 보았다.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장애에도 불구하고 살아남으려는 강렬한 의지. 그의 아들 눈에서 보았던 그 불꽃이었다. 6개월이 지나고 기회는 건강한 새끼로 자랐다. 심장 문제, 심실 중격 결손은 여전히 있었지만 그는 그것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웠다. 기회는 야생의 형제들처럼 빠른 사냥꾼이 될 수는 없었지만 좋은 삶을 살 수 있었다. 18개월 후 이민재는 50헥타르의 정교한 전자 울타리로 둘러싸인 지역을 내려다보며 언덕에 서 있었다. 아래에서 젊은 호랑이가 키 큰 풀밭에 숨어 멀리 풀을 뜯는 어린 사슴을 주시했다. 이민재는 서울로 돌아가지 않았다. 그는 서울의 아파트를 팔고 저축을 모두 인출해 한국으로 이사했다. 국제야생동물 보존기금의 지원으로 그는 백두호랑이 재활지역을 설립했다. 기회는 첫 번째 주민이었다. 이제 27kg, 길이 1.2m 가까운 아름다운 젊은 호랑이로 자랐다. 평균보다 작았지만 황금빛 털에 완벽한 검은 줄무늬는 야생의 아름다움을 뽐냈다. 가슴의 작은 흉터는 그의 어려운 과거의 유일한 흔적이었다. 이민재는 최 박사와 야생동물 전문가들과 재활 프로그램을 개발했다. 처음엔 준비된 먹이를 숨겨 기회가 찾게 했다. 점차 생쥐, 야생토끼, 그리고 더 큰 동물을 통제된 지역에 풀었다. 그는 기회를 곁에 두는 것이 아니라 그가 속한 세상으로 돌려보내는 것이 목표임을 스스로에게 상기시켰다. 아래에서 벌어지는 사냥은 중요한 시험이었다. 기회가 도움 없이 큰 사냥감을 사냥한 첫 번째 시도였다. 그의 심장은 기회가 사냥감에 접근하며 뛰었다. 사냥은 거의 40분간 이어졌다. 처음 두 번은 너무 느려 사슴이 도망갔다. 하지만 세 번째 시도에서 그는 바람 방향과 지형을 더 영리하게 활용했다. 강력하고 정확한 목덜미 공격으로 사냥은 10초 만에 끝났다. 일주일 후 연구팀은 놀라운 발견을 보고했다. 보호구역 남동쪽 가장자리에서 암컷 호랑이와 새끼들이 기록되었다. DNA 분석 결과 한 암컷이 기회와 혈연일 가능성이 있었다. GPS 추적 목걸이를 착용하고 기회는 그 호랑이 무리 근처로 풀려났다. 마지막 날, 이민재는 기회와 아카시아 나무 그늘 아래 앉았다. 기회가 깨어나 그를 바라보았을 때 말없는 깊은 이해가 있었다. 다음 날 새벽 운송 케이지 문이 열렸다. 기회는 잠시 망설이다 광활한 세상으로 나아갔다. 그는 마지막으로 이민재와 연구팀을 돌아보고 풀밭으로 사라졌다. 2주 동안 GPS 신호는 기회가 새로운 영역을 탐색하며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17일째 그는 호랑이 무리와 가까워졌다. 카메라 트랩은 기회와 성체 암컷이 몇 미터 떨어져 있는 이미지를 포착했다. 적대감 없이 서로를 알아가는 모습이었다. 이후 몇 달, 이민재는 기회 호랑이 연구 및 보존 기금을 설립했다. 이 이야기는 국제적 주목을 받아 호랑이 보존에 대한 인식을 높였다. 그는 이제 백두연구센터 근처 작은 집에 살며 야생동물 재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지역 의료진을 훈련시킨다. 매일 아침 그는 종종 베란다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기회가 자유로운 호랑이로 살아가는 광활한 산림을 바라본다. GPS 데이터와 카메라 트랩 이미지는 기회의 삶에 대한 정보를 제공했다.
그는 선천성 심장질환으로 다른 호랑이처럼 강력한 사냥꾼이 되지 못했지만 생태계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았다. 최신 이미지는 그가 호랑이 무리에 완전히 받아들여졌으며 젊은 암컷과 짝을 이루었을 가능성을 보여준다. 가끔 GPS 데이터가 기회가 연구센터 근처에 있음을 보여줄 때 이민재는 차를 몰고 간다. 그는 차에 앉아 쌍안경으로 산림을 관찰한다. 때로는 황금빛 그림자가 풀 사이에서 반짝이고 드물게 날카로운 황금빛 눈이 그를 향해 먼 인사를 보내는 듯하다. 본능은 그날 어미 호랑이로 하여금 놀라운 결정을 내리게 했다. 그 같은 본능이 이제 기회를 그의 새 삶으로 인도한다. 그리고 그 두 지점 사이에는 인간이 개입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언제 놓아줘야 할지 아는 지혜도 있다. 이민재는 그 운명적인 날 어미 호랑이가 그에게 특별한 무언가를 알아보았는지 아니면 절박한 순간에 무작위 결정이었는지 확실히 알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그는 그것이 더 깊은 연결, 때로는 구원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온다는 본능적 이해, 인간과 야생, 자연 사이에 여전히 연민의 다리가 존재할 수 있다는 믿음을 선호했다. 이민재의 일기발췌 2024년 9월 3일 오늘 기회가 처음으로 미끼 사냥을 시도했다. 서툴지만 본능이 깨어나고 있다. 최 박사는 기회가 떠날 준비를 해야 한다고 말한다. 그녀 말이 맞지만 그를 떠나보내는 삶을 상상할 수 없다. 재민을 구하지 못했지만 적어도 이 생명은 구할 수 있다. 2024년 12월 25일 한국에서의 첫 크리스마스. 눈도 트리도 익숙한 캐럴도 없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평화가 있다. 오늘 기회가 첫 토끼를 잡았다. 재민의 장례 이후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다. 고통의 눈물이 아니라 해방의 눈물이었다. 어쩌면 어미 호랑이가 나를 선택한 이유가 이것일지도. 우리 모두 구원이 필요하다. 2025년 2월 14일 기회와 다른 야생 복귀가 어려운 호랑이를 위한 반자연 지역 설계를 시작했다. 50헥타르의 고급 모니터링 시스템을 갖춘 공간이다. 서울 아파트를 팔고 저축을 인출했다.
은영은 내가 미쳤다고 생각한다. 어쩌면 맞을지도. 하지만 오랜만에 살아있다고 느낀다. 2025년 6월 20일 오늘 기회를 호랑이 무리 근처로 풀어주었다. 내가 그럴 힘이 있을 줄 몰랐다. 그가 풀밭으로 사라지는 모습을 보며 재민이 내가 이렇게 살아가길 바랐을 거라 깨달았다. 고통과 후회가 아닌 상실에서 의미를 만드는 삶. 어미 호랑이에게서 가장 소중한 교훈을 배웠다. 가장 큰 사랑은 때로 놓아주는 것이다.